취준생들이 취업을 하려고 하면 코테나 과제 그리고 기술 면접 이렇게 보죠. 사실 저는 코딩 테스트보다 과제를 더 선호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과제가 출제하거나 채점하는데 더 오래 걸리는 만큼 효율성을 위해서 코딩 테스트로 취준생을 필터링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미 경력이 조금 있는 주니어가 이직 준비를 하려고 할 때는요, 저는 보통 짧은 경력이더라도 어떤 문제를 해결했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그런 거 위주로 좀 많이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역량에 좀 의구심이 많기 때문에 기술 능력을 평가하는 것들도 진행을 해요. 코테나 과제 이런 걸 똑같이 한다는 것이죠. 시니어들은 이직 준비를 할 때 이제는 솔직히 기술 능력이 없다 그러면 진짜 물경력만 쌓은 거거든요. 그래서 기술 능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역시나 어떤 문제를 해결했고 어떤 성과를 내었는지, 거기에다가 개발자 팀원들을 어떻게 리딩했는지, 그 다음에 기획자, 큐에이, 디자이너와 더불어 프로젝트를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추가로 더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시니어들 중에서 말은 엄청 잘하는데 정작 해보라고 하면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런 것도 테스트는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위주로 준비를 하고.